안녕하세요. 이곳은 혜화입니다. 대학로라고도 하죠. <laughs> 화장 안 해서 너무 못생겼네. 오늘은 보컬 레슨을 하러 가거든요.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보컬 레슨을 꾸준히 매주 받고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느리지만 step by step 늘고 있다고 생각해요. 진짜 뮤지컬과 다닐 때는 노래가 엉망이었거든요. 그냥 노래를 부른다고 할 수 없을 수준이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소리는 낼 줄 아는, 모르겠다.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사실. 하나 한번 레슨 받는 거를 찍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몇 년 전에 혼코노라고 해가지고 그 코인 노래방에서 한 시간 동안 노래 부르는 영상이 있거든요. 거기서 불렀던 노래를 똑같이 불러서 노래가 그래도 얼마 정도 늘었나 보여드리는 시간 오늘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노래하는 까퓰러의 영상. 레슨실에 도착했습니다. 레슨실에 먼저 도착하면은 몸을 풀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오늘 수영을 갔어야 되는데 못 갔거든요. 이유는 늦게 자서. 그래서 몸을 좀 풀고 후뚜후뚜 노래가 잘 나오는 몸으로 만들겠습니다. 목은 안 풉니다. 음, 신기하게도 우리 선생님은 막 아, 막 이런 스케일, 스케일도 안 시키고 막 아무튼 좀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뮤지컬과 다니면서 그런 보컬 레슨을 한 네다섯 분 정도 선생님한테 받았는데 지금 선생님이 최고 좋습니다. 제가 가성을 잘 못해요. 가성대가 나오는 길로 진성을 만들어서 극고음을 낼 수 있는 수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목소리도 원래 낮기도 하고 그냥 아시겠지만 고음을 잘 못해요. 그래도 뮤지컬을 하려면은 곡에 나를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소화할 수 없는 곡들이 많아요. 되게 뮤지컬 노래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얼굴 안 나오게 가리고 있어요. <laughs> 선생님은 저랑 이천이십 년부터 같이 수업하셨죠?
맞습니다. 알게 된 건 더 길고
저는 어떤, 어떤 학생이에요?
나이는 이론적이지 않고 <laughs> 되게 불같이 행동적인 학생.
<laughs> 몸으로 때우는 학생?
몸으로 때우는 학생.
<laughs> 나 이번엔 좀 큰맘 먹고 영상 하나 올렸거든?
음. 어, 뭐 올렸어?
내가 내 ASMR 말고 내 일상 계정에 아, 나, 나로 유명해지고 싶다 맨날 그랬잖아.
어, 어, 맞아.
근데 어떤 콘텐츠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걸로 엄청 많이 고민을 하다가 어느 날 완전 우울한 거야.
어, 음,
아, 내 꿈 뮤지컬 배우인데 나 뭐하고 있지 이러면서 그런 생각을 일부러 좀 파고들었어.
음,
더, 더 수렁으로. 전에 너가 막 엄청 우울할 때 동영상 찍어서 남겨라 막 그랬었잖아.
음, 음.
그래서 생각나가지고 동영상을 막 남겼거든.
음.
나의 막 그런 부, 부정적인 그런 생각들을 다 완전 좀 더 오버도 해보고, 아 망했어 내 인생 망했어 막 이러면서 막 찍어봤어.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쏟았구나. 어, 음,
그 다음에 또 되게 괜찮아졌다?
어, 어,
그래가지고 괜찮아진 것도 찍고 해서 그 두 개를 붙여서 올렸어.
어, 어.
제목이 뭐냐면 뭐야, 나이 서른두 살 노래 못함 뀨 뮤지컬 배우 이렇게 해서 올렸어.
오, 어,
근데 생각보다 잘 나오대? 이천 회 정도 조회수?
어, 어,
내가 원래 요즘에 조회수 막 이렇게 나오고 이백 이렇게 나오거든.
오, 왜 이렇게 잘 나왔지?
그리고 댓글도 엄청 사람들이
응, 응. 원래 구독자들이 아닌 거야?
원래 구독자도 있고 뮤지컬 뭐 이런 꿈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막 댓글이 막 이렇게 달린 거야.
어, 어. 오, 진짜 장문이네.
어, 그래가지고 와 진짜 솔직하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뭐, 나는 이거 올리면 사실 엄청 욕먹을 줄 알았어.
와, 봐도 돼?
어, 나는 욕먹을 줄 알았어. 아 진짜 한심하다.
응.
나이 처먹고 뭐하냐 아줌마 이런 댓글 달릴 줄 알았거든.
어,
열심히 해보려고 콘텐츠를 찾았어. 그러니까 어떤 콘텐츠를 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했는데 그냥 이게 내 인생의 콘텐츠인 거야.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어.
널 처음 사진으로
그리고 널 쳐 너무 발음 명확히 해서 찝지 마.
아, 널 처음
이렇게 가야 돼. 다시 한번 이렇게 가세요. 시작.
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준 너를 너무 사랑해.
이거 꼭 비교해봐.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때 내가 잡을게요 그대처럼.
이 부분 너무 좋다. <clears throat>
<laughs> 노래방에 왔습니다. 몇 년 전에 왔던 그 노래방이고요. 여기 되게 많이 다녔거든요. 이제 그만 와야겠다. 삼십 분도 없고. 이게 뭐야? 코인 노래방 가격이 이제 코인 노래방 같지가 않아요. 오늘 드디어 큰 결심을 제가 하나 했는데요. 제 채널이 만든 지 사 년이 넘었거든요. 사 년 동안 까퓰러의 비밀일기장이었어요. 제가 반지의 비밀일기에서 그걸 받아가지고 영감을. 근데 제 문제가 뭐였죠? 스타가 되고 싶으면서 나를 보여주지 않는다. 그럼 비밀일기면 되겠어요? 그래서 보-, 전격으로 채널 이름 바꿉니다. 까퓰러의 스타일기로. 비밀일기? 절대 안 되지. 공개일기. 전체 공개. 글로벌 공개일기. 까퓰러의 스타일기로 바꿉니다. 약간 그 라라의 스타일기에서 따온 거죠. 이렇게 좀 갑자기 해도 되는 걸까? 어쩔 건데. 스타가 되겠다는 건데. 내가 비밀일기? 응? 스타일기. 비밀일기요 안녕. 이제 넌 스타일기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경과보고 드리러 왔습니다. 지금요 샐러드 파스타를 하는 중이에요. 양상추를 담았고요. 여기 뭔가 조명이 뭔가 여-, 독백 연기하는 연습실 같네. 난 되겠어! 그거 아세요 여러분? 릴스 중에 미쳤어! 미쳤냐고! 이렇게 하는 릴스 아세요? 아무튼 양상추랑 양배추. 양배추가 썩었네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썩은 부분만 도려내기. 자취하면 이렇게 야채 먹기가 힘들답니다. 양배추도 좀 넣어가지고 샐러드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 한 장을 쪼개서 넣으면 너무 많겠죠? 근데 양배추가 은근 이렇게 그냥 먹으면 맛있다고 얘기하려는데 맛이 없네요. 저는 샐러드 파스타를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다행이지 뭐예요? 이런 맛있는, 맛있지만 건강한 레시피가 있다는 건. 소스는 올리브 오일 일 점 오. 저는 어, 자취생들은 알 거예요. 숟가락 같은 거 한번 쓰면 바로 설거지거리가 생기기 때문에 그냥 눈대중으로. 그 다음에 알룰로스 두 스푼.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알룰로스가 있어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간장 한 스푼, 식초 한 스푼. 식초가 포인트입니다. 참기름 영 점 오. 참기름도 대빵 큰 거 써요, 저는. 레몬즙. 이게 레몬즙이 왜 있냐 하겠지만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 되게 오래 쓰고. 후추, 다진 마늘. 마늘은 이렇게 다이소 이런 냉동 보관 용기에 넣었는데 빵꾸가 났어요. 너무 약해요. 세 개에 이천 원이라 그런가 엄청 약해요. 이렇게 하면 소스는 끝입니다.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거든요. 원래 여기에다가 새우나 달걀, 옥수수콘, 토마토, 오이 이렇게 넣으면 맛있는데 맥반석 달걀을 넣어서 먹겠습니다, 오늘은. 요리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 한, 한두 달 정도는 간장계란밥만 거의 해먹고 살았거든요. 탄단지가 골고루 있잖아요. 와, 근데 간장계란밥이 물려가지고 드디어 제가 그래도 잘 안 물리는 스타일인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원래는 샐러드 파스타랑 간장계란밥만 해먹다가 이제는 샐러드 파스타만 남아버렸어요. 원래는 명란 오차즈케도 해먹었었는데 그거는 뭔가 그것도 질린 건가? 이거 삶은 걸 씻은 다음에 넣어서 비벼 먹으면 끝입니다. 짠! 좀 비주얼이 좀 그렇죠? 최근에 한 생각인데요. 저는 만약에 남자로 태어났으면 이런 모든 어떠한 꾸밈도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거의 기안처럼 하고 살았을 것 같은데 여자로 태어나서 학습된 것도 있고 또 여자로 태어나서 예쁘고 싶으니까 최소한의 노력을 하는 느낌? 진짜 그냥 너무 귀찮아요, 꾸미는 게. 다 같이 안 꾸미고 살았으면 좋겠다. 지금 제 밥 친구는 다나나입니다. 유튜버 다나나 커플 아시나요? 제가 원래 커플 유튜브 안 보는데 이 사람들 거만 봐요. 안녕하세요. 샐러드 파스타 다 먹고 왔고요. 어제부터 영상을 좀 찍었거든요. 그래서 어제부터 찍은 영상을 좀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예전에도 제가 브이로그를 한창 올릴 때가 있었거든요. 이때쯤. 이때 진짜 열심히 살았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확실히 브이로그 찍으니까 열심히 살게 되는 것 같아요. <gasps> 와, 이때도 저 되게 뚱뚱하다 생각했었는데 턱살 하나도 없는 것 봐. 무슨 일이야 지금. 항상 항상 지금이 제일 뚱뚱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뒤가 더 있어. 근데 너무 못생겨 나오니까 앞머리 고데기를 좀 해줄게요. 제가 에이디에이치디거든요. 그래서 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다는 점. 어제 또 두 번째 까퓰러 스타일기 프로젝트 영상 올렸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친구가 카톡이었어요. 너무 재밌다고. 이 기세를 몰고 가라고. 가스프 두 번째 영상은 조회수는 좀 안 나왔지만 그래도 힘이 좀 됐다. 음, 피부가 울긋불긋하죠. 제가 아토피도 있고 먼지 알러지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집이 너무 좀 그렇네. 저희 집이 조금 하자가 있어요. 그거 곰팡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하 반지하라서, 그리고 집이 엄청 오래돼가지고 이 집을 뜰 거예요.